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정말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계속해서 상황이 급변하고 예측할 수 없는 미래를 향해서 달려가기 때문에 마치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광야와 같은 그러한 세상에 우리가 살아갑니다. 광야에서 필요한 것은 방향이 어딘지를 알 수 있는 나침판이 필요합니다. 오늘 광야가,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나침판이 필요한데 그 나침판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무엇을 추구하며 무엇이 가치 있는지를 알도록 분명한 방향을 제시합니다. 요즘 사람들의 최고의 관심은 돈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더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돈이 없는 사람은 오늘도 어떻게 생존을 해결할까? 그렇게 다 돈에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보면 어느 날 형의 유업을 나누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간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책망하시면서 탐심을 물리쳐라. 생명은 소유에 넉넉한데 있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어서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한 부자가 밭에 소출이 풍성해지니까 생각하기를 이제 창고를 더 지어서 내 곡식과 물건을 거기에다 쌓아두어야 되겠다. 이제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먹고 쉬자. 그러면서 어, 흡족해 합니다. 그랬더니 오늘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네가 준비한 모든 거 오늘 밤 내 영혼을 데려가면 예비한 거 네 것이 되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부자에게만 어리석은 부자라고 책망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먹을까, 어떻게 살아갈까 근심하는 제자들을 향해서도 너희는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음식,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살아갈까가 우리의 최대의 관심이고 최대의 근심거리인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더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하라고 우리에게 삶의 방향을 제시합니다. 그것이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는 것으로 인생을 낭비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그것에 관심을 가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시간은 크로노스와 카이로스 두 가지의 개념으로 구분돼서 유대인들은 사용을 합니다. 크로노스라는 시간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흘러가는 분초 시간을 이야기하는 것을 크로노스라고 하고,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흘러가는 시간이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특별한 사건, 그러한 것을 가리킬 때는 카이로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뉴 시즌을 맞이해서 크로노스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카이로스의 시간을 붙잡아야 됩니다. 이 시간을 붙잡는 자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에 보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새 번역으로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제 새 일을 하려고 한다. 이 일이 이미 드러나고 있는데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광야에 길을 내겠으며 사막에 강을 내겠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 일을 행하겠다고 그렇게 선포를 하십니다. 이 새 일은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절망과 고통 가운데 하고 있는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 이제 새 일을 행할 건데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는 새 일을 행할 것이다. 그렇게 약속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광야와 같이 여러 가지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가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평범하고 무의미하고 그렇게 시간을 흘려보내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녹여낸 시간을 우리가 붙잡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평범한 크로노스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향하신 그 하나님의 특별한 시간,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시는 그 시간을 붙잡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할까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 이사야 사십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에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쇼킹한 사건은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는 출애굽 사건입니다. 그 출애굽 사건 중에서도 가장 쇼킹한 사건은 바로 홍해를 건너는 기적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데 이전에도 보지 못했던 바다에 길이 나는 그런 놀라운 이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과거에 조상들이 경험했던 그 놀라운 이적, 그 기적, 그것을 기억하고 회상하는 데 머무르지 말고 더 큰 일을 행하시는, 더 큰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미래로 나가라고 촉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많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초대교회에 강력한 부흥이 일어났대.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났대. 한국교회 목회자들은 평양 장대현 교회에 정말 강력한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아 한국 땅에 부흥이 일어났대. 그렇게 여러 어, 교회 목회자들은 과거에 성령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가를 회상하는데 머물러 있고, 그러한 동일한 사건이 우리에게도 나타났으면 좋겠다 그리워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역사를 회상하는 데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과거를 회상하는데 과거에 이렇게 엄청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회상하는 것에 머물러 있지 말고 우리는 더 큰 일을 행하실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꿈을 꾸면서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기를 하나님께서 촉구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과거에 내가 장관이었어. 과거에 우리 아버지가 부자였어. 과거를 회상하는데 머물러서도 안 되지만 또 과거에 내가 얼마나 많은 아픔을 겪었는지 알아? 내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세월을 보냈는지 알아? 그러한 상처에 머물러서도 안 됩니다. 오늘 우리는 과거를 잊고 과거를 회상하는 것을 넘어서 더 큰 일을 행하실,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오늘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시는 일은 도저히 인간으로 상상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역사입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전능자고 창조주인데 내가 너희가 상상하지 못한 상황을 반전시키고 역전시킬 새 일을 행할 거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실 새 일은 바로 우상숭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고통의 삶을 살지 않고 이제 새로운 자유를 주시고 새로운 하나님의 꿈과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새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시겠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옛 과거에서 떠나 미래로 옮겨갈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그것이 현실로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기대 속에서 꾸준히 하나님의 선하심을 갈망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선택해야 돼요. 그렇게 결정하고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기로 선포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새 일을 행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의 형편과 사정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고 할지라도, 절망적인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상황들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실 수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오늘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실 때, 그러한 새 일을 행하실 때 오늘 백성들, 택한 백성들만 마시는 것이 아니라 그때에 그 사막의 생태계를 움직이고 있는 이리 타조 들짐승들도 하나님을 존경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만 복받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짐승들까지도 내가 거한 모든 주변 사람들이 내가 받는 복으로 인하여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몇몇의 사람들만이 사막에서 생명을 얻는 게 아니라 바로 그 생태계에 있는 모든 주변 사람들이 풍요로운 강물로 인해서 소생과 회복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더 이상 광야가 아니죠. 더 이상 사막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실 새 일은 여러분만 간신히 고침받고 여러분이 간신히 숨 쉴 만큼 살아갈 수 있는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의 일가 친척이, 이 나라가, 더 나아가 열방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나눌 수 있는 수준의 꿈을 꾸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새일이라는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이미 새 일을 시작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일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런데 너희는 보지 못하느냐? 그렇게 물으시는 원어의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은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셨다는 거예요. 단지 우리의 눈이 어두워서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시고 준비하고 계시는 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침몰돼서 불평과 원망과 낙심과 타협으로 적당히 그냥 숨쉬면서 살아갈 뿐이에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수많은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이미 새 일을 시작하고 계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이러한 새 일을 행하시는 목적은 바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송케 하시기 위해서 일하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기적을 베푸는 것, 우리의 질병을 고치는 것, 우리를 축복하는 것으로 일차원적인 목적이 아니라 그러한 우리의 만지심과 우리를 향하신 축복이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케 하기 위해서 나를 축복하시고 나를 사용하시겠다는 그 큰 그림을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은 새 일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가시리라고 봅니다. 오늘 새 일을 행하겠다고 하는 말씀은 현재 진행형이에요. 새 일은 이미 시작되었고 지금 진행 중에 있고 미래에 완성될 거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새 일이 어떻게 시작되고 준비되어 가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거기에 응답하는 믿음의 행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상황이 똑같다고 해도 이미 하나님의 축복은 시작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예배 자리에 나오는 사람은 여전히 똑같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이미 부흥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신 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전도를 해도 아무런 반응이 없는 것 같아도 이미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을 여시고 사람들을 보내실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절망과 의기소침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꾸고 벅찬 감격으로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 어떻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시작한 일을 우리도 같이 볼 수 있는 눈을 가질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할 때만 가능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이미 시작됐는데 그것을 느끼지도 못하고 오히려 상황에 매몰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상황이 아직 변하지 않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서 장차 하나님이 하실 놀라운 일을 볼 수 있고 벅찬 감격과 기쁨으로 우리는 새롭게 소망 가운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성취해서 복을 받고 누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이 나라가 열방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꿈을 꾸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팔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오늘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마리아는 유대인들이 개만도 못한 사람으로 취급을 했어요. 그렇다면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대인을 대하는 생각도 적개심을 갖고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 장벽이 있어요. 근데 빌립은 오늘 그 사마리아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병든 사람을 고치고 더러운 귀신을 추방했더니 사람들이 놀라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이 빌립 한 사람의 전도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성에 기쁨이 충만했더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로 인해서 이 중랑구가 기쁨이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로 인해서 한국이 기쁨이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로 인해서 우리가 캠퍼스를 세우고 플랫폼 처치 교회를 세우는 그 열방의 수많은 나라들이 기쁨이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여러분이 하나님이 하실 새 일을 기대하고 그 새 일을 경험함으로 여러분이 기쁨이 충만해서 나가서 전하고 나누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의 사명은 만민을 구원하고 만민을 치료하고 만민을 가르치고 제자 삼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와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만드는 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만 외치는 구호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사명을 그저 하나의 교육하는 데만 필요한 말씀으로 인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교회의 사명이 여러분의 목마른 꿈이 돼야 됩니다. 오늘 교구장이, 목자가, 팀장이 우리 모두가 이 사명에 미쳐서 이 사명을 전하고자 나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새 일을 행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주보에 아나콘디아 목사님 초청 그 집회를 저희가 주도했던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역도 경기장, 순복음교회 수많은 대형 집회를 저희가 정말 지하교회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한국교회 성령의 바람을 일으키는 사역을 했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과거를 회상하고 있을 거예요? 우리 그런 거 했었어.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정말 아나콘디아 집회, 이런 성령 집회 우리 했었어로 끝나지 않고 우린 더 큰 집회를 이제 시작할 때가 됐다. 다음 세대를 걱정하고 염려하는데 미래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성령의 바람을 일으키는 집회를 하고 수련회를 하고 교육을 할 수 있는 다음 세대를 세워갈 수 있는 성령의 능력으로 일하는 교회를 꿈꾸고 우리는 이제 일어날 때다. 도시마다 지역마다 캠퍼스를 세우고 우리의 자녀의 문제도 심각하지만 노인의 문제는 이 나라의 가장 시급한 문제예요. 이 시급한 노인들에게 생명을 불어넣고 제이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모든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 그런 노인을 위한 성령의 바람을 불게 하고 그들의 영혼육을 어루만지고 치유할 수 있는 수많은 노인 시설을 만들고 복지 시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터치를 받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일꾼들을 세우는데 우리가 하나님은 지금 새 일을 시작했다고 나는 봐요. 근데 그 새 일을 우리 모두가 함께 보고 함께 그 꿈을 끌어안고 믿음으로 헌신하고 나갈 때 꿈이 아니라 진정으로 우리에게 현실로 체험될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나 어느 직장 가야 되지? 나 어느 대학에 가야 되지? 나 돈 어떻게 이거 메꿔야 되지? 그것으로 인생을 마감한다면 하나님의 우리를 지으신 목적을 이루는 것이 안 돼요.
그냥 이 땅을 살아가면서 생존을 위해서 버겁게 살다가 끝나는 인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왜 대학을 가야 되고 왜 좋은 직장에 들어가야 되고 왜 돈을 벌어야 돼요? 그것을 위한 목적이 있어야 돼요. 그거는 하나의 통로일 뿐이고 도구일 뿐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인생의 도구로 머물러 있다는 거죠. 그 도구를 통해서 더 큰 꿈을 꾸고 여러분을 향하신 새 일을 함께 이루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는 아무런 선한 영향력을 그리스도인으로 미치지 못한다는 게 가슴 아픈 일이고, 하나님은 지금도 늦지 않았다, 일어나 새 일을 함께 꿈꾸고 이루자고 여러분에게 촉구하고 계십니다. 지금 잠자고 있을 때가 아니고 앉아 있을 때가 아니에요. 시대가 급변하고 이 나라의 위기가 어떻게 올지 알지 못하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이 이 나라를 향하신 새 일은 무엇인지, 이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꿈꾸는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지를 더 큰 꿈을 꾸는 우리 서울씨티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는 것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하시고 그 꿈을 꾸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교회를 세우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쓰임받는 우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